캐딜락이 월요일 솔레이 콘셉트를 공개했습니다. 이 전기 컨버터블은 캐딜락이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춘 droptop을 제공하려는 브랜드의 비전이라고 설명했으며 미시간주 워렌에 있는 캐딜락 하우스에서 공개됐습니다. 캐딜락은 솔레이의 플랫폼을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지엠 얼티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셀레스틱에서 보여준 느낌과 유사한 외관 디자인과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는 오십오 인치 곡면 디스플레이 등이 눈길을 끕니다. 실내는 투 플러스 투 좌석 배열과 외부 색상과 일치하는 가죽 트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캐딜락이 주로 사용했던 마닐라 크림으로 알려진 컬러를 더한 것이 특징입니다. 좌석 뒷면에 사용된 나무 패널은 태양 광선을 묘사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이유는 솔레이의 솔이 태양을 뜻하기 때문이라네요. 캐딜락은 또한 솔레이 콘셉트를 사용하여 지속 가능한 소재가 브랜드 라인업에 도입될 수 있는 방법을 시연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는 버섯과 기타 균류의 지하 구조인 균사체로 만든 가죽 같은 소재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소재는 모바일 폰 충전 패드와 대시보드의 일부 영역에 사용됩니다. 외관에서 솔레이 콘셉트는 전면과 후면 디자인에서 셀레스틱과 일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콘셉트는 또한 측면에서 볼 때 차량의 전면 삼분의 일이 거의 짧아 보이는 상대적으로 짧은 대시 투 엑슬 비율을 갖춘 것으로 보입니다. 캐딜락은 최근에도 컨버터블 콘셉트를 공개한 적이 있지만 생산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삼십사만 달러 셀레스틱을 위해 캐딜락이 만든 특수 생산 라인이 있기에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 라인은 소량 생산을 위해 설계된 쓰리디 프린터와 같은 장비를 특징으로 하며 셀레스틱과 함께 솔레이를 생산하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솔레이는 올해 캐딜락에서 공개될 유일한 콘셉트가 아닙니다. 캐딜락은 삼월에 퍼포먼스 이브이 가능성을 미리 보여준 오펄런트 벨로시티 콘셉트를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불투명하다는 평가가 짙은 가운데 캐딜락의 하이엔드 콘셉트가 시장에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기대를 모으네요. 지금까지 미국 현지 자동차 전문지 모터미디어 코리안의 유튜브 채널 MMK GEAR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